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뿡이입니다. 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해볼 건데요. 크리에이티브인데 제가 꼭 서바이벌로 바꿀게요. 자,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나무부터 캘게요. 이쪽에 나무가 많아요. 이렇게 보글보글 소리가 나고요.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 나무 떨어져 있어. 응? 세 개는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썩은 고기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켈레톤이네요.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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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뼈가루가 필요하거든요. 안 아파. 오, 얻었어요. 뭐 하면 되죠? 아, 나무 마지막 캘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했고, 나 이 나무 한번 아니, 제일 큰 나무가 이 나무네요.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트는 캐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지를 할 거거든요. 자, 뽁뽁뽁뽁 나무를 캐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하면 소수의 나눗셈 딱 거의 소수 나눗셈 딱 들어가고
지금 캐고 있습니다. 안 캐졌죠? 그러면
학교 3달면 끝나지 않았어?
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학교 진도 많죠?
나무가 길어요.
학교 지금 4달러 나갔지? 아, 뭐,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학교 엄마한테 얘기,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대. 너 네가 그렇게 얘기했다 그랬어. 엄마가 너.
자, 지금 나무를 캐고 있습니다. 이놈 옆에 것도 캐도록 하겠습니다.
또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구조가 이런 거는 전 처음이에요. 이렇게 나무 캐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캐고 있어요. 오, 위치도 해주셨네요. 난이도는 아직 쉬움으로 해놨어요. 점점 6회차 때 어려움을 할 거거든요. 조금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어봐요. 그래갖고 조금 어색해요. 위치가 높네요. 낮아요? 난 찍은 분들도 많네요. 자, 해볼게요. 어디 보자. 이렇게 있고, 이쪽에 있다. 제가 잘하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이고, 어떡하지? 이놈 다시 캐야 되나? 아, 떨어졌는데. 위에서 못 캐지? 푸는 거만. 그냥 이렇게 캐자. 소중한 나무. 위에 몇 개가 있거든요. 지금 나무를 너무 많이 캤나봐요. 진짜 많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엔더만 있어요.
엔더맨 있으니까 저쪽에 엔더맨 흙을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나왔다.
그럼 우리 영화
숨어야겠어요.
그냥 나와서 혼자 하길래 나중에 만나서 죽을 먹어?
오지마, 오지마. 저쪽에서 고맙다. 크리퍼가 터져서 이렇게 좋은 것들도 얻었어요. 이쪽에 사과 있다. 사과 두 개 있고, 이제 너무 이 정도는 캤으니까 어디로 가자. 아! 좀 파워. 집 좀 짓죠. 집은 조금 조그맣게 짓도록 하게. 무슨니까 이쪽으로 올라가다. 거위가 이쪽에 있네. 오, 씻어줬어. 쓰레기통이 저쪽. 한 번만 아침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어요. 어떡해요?
한번 제가 한 번만 아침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죽어야 되거든요.
이거 먹고 줄게.
저쪽으로 태어났으니까 진짜
끓이기 얼마 안 걸리는데? 이거 금방 끓이잖아.
때려 때려 때려.
내려 먹을 거니?
아니야, 그냥 줘. 한우.
한우 먹을 거야?
어?
한우? 왜?
아니, 내려 먹기 귀찮아.
그럼 저거 언제 먹어? 한우는?
주변이었어.
먹으면 되지.
제 아이템을 찾으러 다녀볼게요.
두 개 하나? 물 얼마나?
이거?
꽃이 많은 쪽이었었죠.
세 개.
저기였나? 응, 저쪽에 있던 걸로 기억해요. 저쪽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 점프! 응. 익사자가 있어요, 저기. 위치가 이쪽에서 오프닝 시작한 것 같은데, 익사자는 없네요. 사과랑 그것도 있어가지고,
3,000원. 어?
빨리 튀어야겠어요.
3,000원 끝나간다고?
잠깐만, 제가 죽었던 데가, 지금 물품이 보이거든요. 물품 찾으러 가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디쯤 있을까? 이 건너편?
죄송하지만 잠깐만 멈출게요.